무너지고 대한민국은 무너진 나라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그 누구도 이 거짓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도 불의에 맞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민초들만이 태극기를 들고 싸웠습니다. 헌법재판소 앞에서 5사람이 경찰의 공권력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는데도 우리 공화당 동지 말고는 누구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불의입니다. 대한민국이 정의가 살아있던 우리의 선배들이 위대한 이 대한민국을 만들었던 그 정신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수백 명이 다치고 수십 명이 아직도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기 위해서 투쟁하다가 감옥에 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누구도, 대한민국 정치인 누구도 그 잘난 대한민국의 지도자라는 그 누구도 박근혜 대통령 얘기를 하지 않고 불종하고 비굴하게 다 돌아섰을 때 우리 공화당 동지만이 이 진실투쟁, 정의의 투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위대하다, 이제는 이 위대한 국민들이 우리 공화당의 동지들과 자유우파 국민들이 체제 싸움을 전면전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비굴하게 토착발갱이들의 체제 싸움에 뒤돌아서지 말고 전면전으로 그들을 깨부수고 대한민국 땅에 다시는 친북 종북 세력들이 활개치지 못하도록 그것을 막고 그것을 깨부수고 그것을 없애버릴 유일한 정당이 바로 우리 공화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는 유일한 박근혜 대통령의 수호정당입니다, 여러분. 이번 총선을 통해서 교섭단체의 위상을 만들어서 가장 훌륭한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 선물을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태극기 애국 혁명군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일개 정당의 당원이 아닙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체제 싸움을 앞장서서 하고 대한민국의 역사 싸움을 앞장서서 하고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거짓 탄핵을 진실을 밝히는 이 투쟁에 앞장서서 하는 그러한 태극기 혁명군입니다, 여러분.
태극기 혁명군 여러분, 오늘은 실컷 우십시오. 오늘 지나면은 다시 한 번 더 이빨을 깨물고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저 쓰레기 같은 붉은 세력들을 몰아내야 합니다. 저 쓰레기 같은 거짓의 보수 정치인들도 몰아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 강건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반드시 대통령님을 구출하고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대통령님을 정점으로 태극기 혁명군들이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하고 제2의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에 우리의 인재 영입 인사들과 젊은 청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지식인들과 젊은이들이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스스로 자리뱉고 자생했고 자리뱉고 장악의 단계에 갑니다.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역사가 우리를 평가해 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오늘이라도 태극기를 놓고 싶고 어깨에 무거운 짐이 있어서 어깨를 펴지 못할 정도로 힘들지만은 국민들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적인 명령에 우리는 따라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다는 이 진실의 목소리에 우리는 귀 기울이고 따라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아니면은 태극기는 사라졌고 세대전쟁은 하지도 못하고 다 도망갔을 겁니다. 용기 있는 자만이 승리할 수 있다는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우리는 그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에도 이겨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대한민국 국민을 대표하고 있다는 그러한 사명감을 가지고 함께 투쟁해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세 번의 생신을 감옥에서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5.16 혁명을 이 토착 빨갱이들은 군사 쿠데타라고 70년간 싸웠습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이 거짓 선동의 조작에 의해서 감옥에 가 계신데도 그들은 탄핵을 묶고 가자, 탄핵의 강을 건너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진실도 아니고 정의도 아닙니다. 그들의 정치적인 이익을 위해서 또 한 번 박근혜 대통령을 파는 겁니다, 여러분. 동지 여러분, 두려워 말고 당당하게 싸웁시다. 우리의 정의의 싸움이 반드시 승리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좀 더 가열차게 저 토착 빨갱이 세력들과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저 불의의 세력들을 몰아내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우리의 혁명의 정점에 모시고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 위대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건설하는 그날까지 동지들이야 함께 투쟁하자. 두려워 말고 박근혜 대통령이 죄가 없다는 그 진실을 믿고 진실과 정의의 깃발 아래 태극기를 들고 토착 빨갱이 세력들 몰아내자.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빨리 나오셔서 여러분들의 태극기, 대통령님의 수호대 태극기 전사들을 직접 직접 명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지들 다들 일어나십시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무죄 석방! 무죄 석방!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무너져버린 자유민주주의 체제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동지들이여, 이 모든 역사적인 책무를 가지고 태극기 혁명을 완수하자!
완수하자! 완수하자!
동지들 뒤로 돌아서 주십시오. 오늘 생신을 맞이하시는 대통령님께 다시 한 번 더 용기를 드려야 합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반드시 우리가 이기겠습니다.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가시밭길로 가자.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동지들.